술독에 빠져서 허랑방탕하게 살던 제게 제 처가 참된 그리스도의 통로가 되어주지 않았으면 제 처가 자살을 생각하면서까지도 이 방탕한 남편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된다는 그 소명을 다하기 위해서 사랑할 때, 그때 한참 수년 후에 그 뇌성마비 아들을 낳을 그 부부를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. 일본에 계시는 어떤 한 교우님이 제게 방을 하나 내주시고 여기서 책을 쓰십시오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부부를 위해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역사하고 계시는 겁니다. 그 부부들은 단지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몇 년 전부터 자기들을 위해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몰랐을 뿐입니다. 여러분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속단하지 마십시오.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 지구 반대편에서도 여러분을 위해서 역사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이 지금 알지 못하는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격동시키시고 계십니다. 제가 신학교를 들어가면서 제 처하고 하나님 앞에 결단을 했습니다. 이제부터 우리 이름으로 된 집, 명의로 된 집을 갖지 말고 돈을 모으는 통장을 갖지 말자. 그래서 이제 평생 돈에 얽매이는 삶을 살지 말자. 왜냐하면 제가 사업을 하면서 돈의 노예로 살았으니까요. 그래서 아내하고 합의를 했는데 아내가 한 가지 질문을 제기했습니다. 바로 그 달이 마치 몇 년 동안 적금을 넣은 걸 찾는 달이에요. 그러니까 이 적금 찾는 것을 포함하느냐, 요것부터 하느냐, 아니면 이건 옛날 거니까 이건 우리 쓰고 이제 내일부터 할 거냐. 그래서 서로 이야기하다가 이거 그냥 우리 결심한 김에 이거부터 시작합시다. 그러면 이 돈을 어떻게 할 것인가? 그 신학교에 보내어서 그 등록금을 내지 못한 신학생들 등록금을 내주십시오 하고 보냈습니다. 저는 어느 학생이 받았는지 모릅니다. 그러면 그때 그 학기에 등록금을 받았던 몇 학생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자기네들의 등록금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한 여인으로 하여금 그들이 신대원에 입학하기도 전에 적금 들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자기네들이 등록할 때에 등록금이 없어서 학업이 중단되게 되었을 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아내가 적금 들었던 그 돈으로 하여금 학업을 계속하게 하셨습니다.
우리 주님은 이런 분이십니다. 이 사실을 알면 내 주머니가 비어 있어도 내 배가 주려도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떴다는 것 자체부터 내 삶은 신비가 되는 것입니다. 하루 종일이 신비입니다. 이 사실을 알 때부터 우리의 삶은 내적 힘을 가집니다. 선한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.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달려갈 길을 달려갈 수 있습니다. 그날이 왔을 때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고 우리의 삶 자체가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메시지가 됩니다. 한 말씀을 끝으로 마치겠습니다. 프랑스의 위대한 사상가이자 시인이자 철학가인 폴 발레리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그대가 용기를 다해서 생각한 대로 살지 아니하면 머지않아 그대는 사는 대로 생각할 것이다.